안녕하세요. 심리상담사 과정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제가 누구냐면요. 강의를 함께할 이지혜라고 합니다. 예, 첫 시간에 제가 이번 전체 심리상담사 과정하고 그리고 제 소개를 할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공부하셔야 되는지, 우리가 뭘 공부할 건지 얘기를 드릴 건데요. 여러분은 지금 신청하신 과정이 심리상담사 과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가 상담자로서 어떤 역할을 하겠다고 하시고 신청을 하신 거예요, 저한테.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을 함께 이끌고 성장시켜 갈 역할로 지금 여기 있습니다. 이 과목은 어떻게 이루어져 있냐면요. 네 과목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네 과목을 구성을 할 때 어떤 목표를 가지고 구성을 했냐면 실제적으로 아는 거하고 그리고 현장에 가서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서 네 과목을 맞췄는데요. 이 과목을 강의를 할 제가 누구냐면 저는 공공기관에서 상담을 좀 꽤 오래 했었어요. 우리나라에는 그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라고요. 나라에서 공식적으로 그 상담기관을 지정해서 하는 기관들이 있어요. 지금 현재는 여성가족부 소속이고 200개 정도 전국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시군구에. 제가 거기서 일을 했었고, 그리고 그 전에는 대학교 상담실에도 좀 있었어요. 그리고 지금은 정신과 안에서 심리치료를 또 하고 있고, 저는 개인적으로 현장의 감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강의만 하다 보면 실제로 내담자들이 어떤지, 현재 어떤 트렌드를 가지고 있는지가 굉장히 감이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예전에 실무를 할 때도 늘 상담을 하는 걸 놓지를 않았었어요. 그리고 지금도 늘 강의와 상담과, 제가 만나는 주 내담자들은 아주 나이 어린 내담자부터 나이가 많으신 분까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과정을 이끌었을 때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장점은 제가 이 과목들을 소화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거예요. 책을 보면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이게 현장에 가서 어떻게 적용되는지가 굉장히 좀 잘 모르겠는데 감이 안 오는데 이러는데, 우리가 책 보다가 영화를 딱 보면 아, 저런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아마 제 역할이 그렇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여러분들이 아마 심리상담사 과정 전에도 조금씩 수업은 들었을 거예요. 근데 이게 뭐 현장에 가서 어떻게 적용이 된다는 건지, 내가 뭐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건지 이런 거 잘 모르실 수도 있었을 텐데, 제가 겪은 현장에서 겪은 이야기들을 여러분들하고 함께 나눌 거예요. 그리고 이 수업이 다 끝난 후에는 저도 성장하고 여러분들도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온라인 강의이긴 하지만 서로 얼굴을 보면서 서로 저는 못 보는군요. <laughs> 여러분들이 제가 이름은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얼마나 성장해 가는지, 그리고 인터넷에 올려주시면 제가 답도 달아드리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들으시면서 같이 따라와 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자, 어떻게 따라오면 되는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과목이 심리학 개론, 교육심리학, 임상심리학, 이상심리학 4개가 있어요. 왜 이렇게 정했느냐? 심리학 개론은요, 어떤 과목이냐면 이건 번지를 알 수 있는 과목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동네에 우체국이 여기 있고요, 마트가 여기 있고요, 뭐 경찰서가 여기 있어, 이런 걸 알려주는. 근데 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는데 이게 어떤 일을 하는지 정확하게 알려주진 않잖아요. 근데 어디에 뭐가 있는지 안다는 건 내가 필요할 때 어디로 가야 될지 알 수가 있거든요. 심리학 개론은 그런 역할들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이걸 필요하실 때는 뭐 발달심리학을 공부해야 된다든지 교육심리학을 공부해야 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성격심리학을 공부해야 된다, 이런 걸 알려주는, 번지수를 알려주는 게 심리학 개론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교육심리학은요, 최근에 학교에서 문제가 아이들이요, 발달 과정상 여러 가지 문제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러면서 학교의 상담사들이 아주 많이 투입이 됐어요. 그리고 그 아이들을 상담하려고 하면 우리 뭘 알아야 되나요? 우리가 어떻게 교육을 해야 하는지 알아야 되겠죠. 그래서 학교 현장이나 또 보육교사를 하셨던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런 어떤 실제 장면들 속에서 우리가 가르칠 아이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상담을 해나가야 되고 어떻게 개입을 해야 되는지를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 제가 학교 아이들을 지금도 많이 만나고 있어요. 오늘도 만나고 왔고, 아이들이 하는 생생한 얘기는 교과서에 담을 수 없는 그런 멘트들이 있어요. 아마 그런 멘트들을 저를 통해서 아마 들으시게 될 거예요. 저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아주 어린 아이들이 키우시는 부모님들도 자주 만나는데요. 때로는 많은 책보다 그분들이 하시는 한두 마리 말이 굉장히 많이 상담자를 성장시키고 이해시키는 데 많이 도움이 돼요. 그래서 제가 현장에서 겪었던 것들, 그리고 실제 제가 현장에 갔을 때 이런 거는 필요하다고 느꼈던 것들을 이론으로 같이 소화해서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임상심리학 같은 경우에는요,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이 상담심리사를, 이 심리상담사 과정을 하시고 상담자로서 활동을 하실 때 임상심리학을 아는 게 어떻게 도움이 될까를 보면 이 치료적 개입이라는 부분에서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임상심리학에서는 실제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상담을 하시는 게, 어떻게 치료를 하시는 게 좋을지를 제가 알려드릴 거예요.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요, 제 수업은 전반적으로 아마 사례가 아주 많이 들어갈 거예요. 어려운 전문 서적 보시면 맨 앞에 사례로 이렇게 시작되는 책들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 책은 굉장히 그 앞은 빨리 읽혀지는데 뒤에 전문 서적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이럴 때도 있는데, 사례를 통해서 들으시면 아, 이게 이런 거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드실 거예요. 제가 임상심리학 오프닝에도 아마 임상, 이상 둘 다 사례가 많이 들어갈 텐데요. 실제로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 저럴 때 어떻게 해야 된다. 그리고 실제 제가 현장에서 봤을 때 이런 부분을 개입할 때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라고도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임상하고 이상이 좀 같이 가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상 같은 경우에는 실제적으로 어떤 증상을 나타내는지를 제가 많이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이 이상심리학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DSM-4에서 DSM-4TR에서 그리고 DSM-5까지 나왔는데요. 우리가 어떤 사람의 어떤 증상을 가지고 어떻게 봐야 될지를 다축으로 알려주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요. 제가 이거 할 때는 실제로 보면 도움이 될 영화나 혹은 실제 도움이 될 책들이나 사례들을 얘기를 해드리면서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현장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대하게 될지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이상심리학이나 임상심리학 같은 경우에는요, 나 심리상담할 건데 왜 들어야 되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우리가 상담과 심리치료를 구분해서 강의를 하기도 하는데요. 제가 실제 임상 장면에서 보니까요. 실제 보니까 사람들이 되게 상담 대상은 뭔가 스스로 해결은 할 수 있는데 좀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그냥 포괄적으로 정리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상담 대상인지 어떤 전문적인 좀 더 집중적인 치료의 대상인지를 구분해내는 역할을 상담자가 해야 되는데, 이 증상을 모르면 그렇게 못할 수도 있어요. 예전에 그런 경우 있었어요. ADHDI로 진단을 받은 아이인데 이제 병원에서는 약을 먹는 게 좋다고 했고, 실제 어머님들 얘기예요. 학교에서 선생님이 어머니 약 드게 하지 마시고요, 제가 사랑으로 가르쳐 보겠습니다라고 했는데 엄마가 혼란스러우셨어요. 의사 선생님 말을 들어야 될지 선생님 말을 들어야 될지. 두 분 말이 다 맞아요. 그 아이가 지금 굉장히 산만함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다면 약을 먹으면서 정말 그 선생님처럼 사랑해 주시는 선생님이 있어서 두 개가 동시에 들어가면 좋은데, 엄마가 헷갈렸던 건 이걸 잘 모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되죠 선생님 이렇게 막 물어보셨는데, 이런 경우에 상담사가요, 두 가지 정보를 다 알고 있거나 이런 증상일 때 이런 게 효율적인데 이런 건 도움이 되고 도움이 안 된다는 걸 알 수 있으면 조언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그렇지 못하면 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되면 상담자의 역할에서 전문성의 부분에서도 좀 어려움을 겪게 되고요. 스크리닝을 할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은 병원에 가서 치료적인 개입을 해야 되고, 어떤 사람은 심리상담만으로도 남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인지치료를 받아야 되는 사람도 있고, 여러 가지 치료 장면 세션이 많이 있는데 어디로 연결을 해야 될지 모르면 상담자 스스로가 많은 부담을 가질 수가 있어요. 만약에 심리상담 대상자로 왔는데요. 조현증, 예전에 정신분열증이라고 했어요. 그런 사람이었다면 그분은 약물치료를 받으면서 치료를 받는 게 좋아요. 그분한테 심리상담이나 심리치료가 필요하지 않다는 얘기는 아닌데, 약물치료가 동시에 들어가면 좋은데, 만약에 상담사가 조현증에 대한 어떤 증상에 대한 이해가 없어서 계속 심리상담만 하게 된다면 상담사가 굉장히 과부하 걸릴 수도 있거든요. 이렇기 때문에 전문적인 지식을 아는 것들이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폭이 굉장히 넓어져요. 사람을 바라보는 폭, 그리고 증상에 대한 설명력도 굉장히 높아진답니다. 이 강의를 다 듣고 나시면 제가 바라는 거는요, 어떤 거냐면, 제가 지금 학위 과정을 강의를 하는 건 아닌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바라는 건 아마 이 과목에서 나오는 얘기들을 많이 듣게 되실 거예요. 현장에서. 또 여러 수업에서. 근데 여러분들 뇌에요, 제가 알려드리는 게 이렇게 다 시작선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아, 저거 어디서 들어봤는데, 그러면 다음에 여러분들이 들은 게 계속 이렇게 선으로 이어지겠죠. 그러면서 여러분들한테 지식의 폭이 넓어질 텐데요. 제가 이 첫 시작선을 끊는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재밌게 강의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laughs> 자, 여러분, 상담사가 되고 싶어서 이 과목을 신청을 하셨어요. 그리고 저도 지금 심리치료사로, 심리상담사로, 임상심리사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심리상담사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자, 칠판을 지우고 하겠습니다. 또 필기를 해야 되니까요. 왜 심리상담사를 하고 싶으셨어요? 제가 이 강의 아주 이 주제를 아주 집중적으로 강의를 하긴 할 거지만 한번 살펴볼까요? 자, 심리상담사는 어떤 역할이에요? 도움을 주는 사람, 예, 헬퍼, 조언을 하는 사람, 어드바이스를 해주고 공감을 해주는 사람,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어떤 사람이냐고 생각하는 거에 따라 공부해야 되는 방향도 틀리고 역할이 틀려져요. 자, 수업을 들으시면서 생각해 보세요. 나는 왜 이 과목을 신청을 했지? 왜 그랬지? 한번 다시 같이 돌아볼까요?
그 심리상담사를 신청하신 아까 그 이유들 중에요. 헬퍼로서 조언자로서 여러 가지 동기들이 있으실 거예요. 제가 동기 부분을 이 강에서 좀 집중적으로 다룰 텐데요. 동기에 따라서 내가 이 역할을 해나가는 것들이 굉장히 다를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나한테 효율적일 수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 강에서 다룰 텐데요. 상담자로서 아까 제가 헬퍼, 그러니까 누구를 도와주는 역할, 공감을 해주는 역할, 도와주는 역할, 공감을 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잖아요. 근데 처음에는 굉장히 공감이 친밀감을 형성하는데 우리가 라포라고 하죠. 들어보셨죠? 되게 좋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내담자는 어떤 해결을 위해서 왔는데 공감만 하다가 아무것도 진전이 없는 상태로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온정이 그 사람을 정말 변화시키는 부분에 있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리고 내가 도움을 주고자 하는 사람일 때 도움을 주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이 사람보다는 좀 나아야 도움을 주잖아요. 그러면 내가 정말 내담자하고 수평적인 관계가 아니라 내가 조금은 더 올라와 있는 관계일 수도 있어요. 내가 왜 그런 동기를 가졌는지 살펴보는데 도움이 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이겁니다. 도와주는 것도 좋고요. 조언을 해주는 것도 좋아요. 근데 그게 상담 장면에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운영되는지는 좀 볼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심리상담사 과정을 하면서 그 과정을 계속 돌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예요. 분명한 건 상담자가 자기를 보는 만큼 상담에서도 효과를 볼 수가 있답니다. 제일 잘 자기를 돌아보는 건 자기 자신에 대한 통찰인데요. 제가 심리상담사를 하고 지금까지 쭉 하는 것 중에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요. 투사라고 해요. 다른 사람 탓하는 거예요. 계속. 근데 제가 이걸 심리상담사 하면서 어디로 뒀냐면요. 쟤는 왜 저래? 쟤는 왜 저래? 이런 생각 들 때 있잖아요. 그걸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내가 왜 그럴까로 많이 봤어요. 제가 쟤는 왜 저러지? 이럴 때도 있죠, 당연히. 근데 저러다가 얼른 이쪽으로 돌리는 이유는 제가 저 사람을 통제할 수가 없거든요. 근데 저를 돌아보면 왜 그런지 알 수 있고 저의 성장을 도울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제 내담자가요, 아무것도 주는 것도 없는데 그냥 그 사람이 좋아요. 그럼 제가 이전에 그런 비슷한 사람, 예를 들어서 빨간 옷을 입고 온 사람이라고 치면 빨간 옷을 입은 사람한테 굉장히 느낌이 좋았던 거예요. 근데 파란색 옷을 입은 내담자가 오면 그냥 싫은 거예요. 아무것도 해주는 것도 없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의 문제인가요? 아니면 내 문제인가요? 제 경험의 문제죠. 그래서 내가 왜 그렇지? 라고 돌아보는 자기 자신에 대한 통찰이 상담자로서 성장하는데 아주 도움이 된답니다. 그리고 이 네 과목을 들으시면서 이 부분을 잘 하실 수 있으면 상담자로서 성장에서는 아주 많이 성공적인 지위